자, 녹화 시작. 이번에는 손승락 체감구속 실험입니다. 게임상에서는 손실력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. 라이센스 문제로 이름을 제대로 못 써서 이렇게 돼 있는데 또 특폼은 있어요. 웃겨. 손승락 체감구속 한번 보러 갑시다. 신청해주신 분은 매니저 멍장 양상문. 확실히 face on은 없어. 그지? 이거 face on 안 돼 있는 거지?
아, 안 돼 있어요.
앞으로 뭐 점프 뛰는 거 봐야 알 것 같아. 자, 포심부터. 폼은 좋은데 공은 게이지를 많이 못 채우니까 좀 아쉽긴 하다. 슬라이더. 오, 슬라이더가 구종가치가 높구나. 오, 게이지 3분의 1 채우는 거 맞지?
네, 3분의 1이. 투심.
투심.
공.
너무 빠졌어. 다시 한번 던져줘.
아, 오케이.
너무 빠졌어.
또 빠지.
덜 빼봐.
<laughs> 이거 좀 이상한? 네, 됐나?
요 정도만 빼. 게이지를 많이 못 채워서 그런가 공이 그렇게 위력적이진 않다. 체인지업. 자, splitter.
생즈.
이상해. splitter 궤적이 손승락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splitter가 좀 이상해.
포심부터 원래 아까 던졌던 공 순서대로 게이지에 힘 좀 채워서, 뭐 변화구는 네가 좀 힘을 덜 채우든 더 채우든 네 맘대로 하고, 게이지에 힘 좀 줘서 좀 던져봐봐.
네. 네.
게이지에 힘 주니까 좋네 그래도. 근데 뭔가 그렇게 엄청 압도적이진 않는데,
오, 잘못 던졌다.
심지어 괜찮아. 순서 상관없어.
아,
오, 슬라이더가 좋다.
음,
오, 투심도 힘 주니까 괜찮네. 포심 하나 가운데다가 이빠이.
오케이.
아, 오케이. 이 정도 봤으면 됐어.
음,
일단 포심보단 좀 투심이 더 나은 느낌도 있고, 원래 손승락하면 커터인데 9M 프로야구가 아직 커터가 없어. 포크볼도 없고 그래가지고 언젠가 포크볼이나 커터가 만들어지긴 하겠지만 손승락은 일단은 그냥 무난하네.
음,
사람들 다들 막 엄청 좋다라고 하는데 나도 되게 좋은 줄 알았거든? 근데 그냥 이렇게 치려고 생각하지 않고 가볍게 그냥 공만 보니까 그냥 무난한데? 체감구속 실험 신청해준 우리 멍상문 thank you하고
예.
녹화는 여기까지.